네, 저희 회의 해볼까요? 다음 아이템?
오케이.
그 임문식 댄스 스쿨 정체 궁금해하더라고요. 팬클럽 분들이.
임문식 댄스 듣고.
유정 작가님이 임문식 댄스 스쿨을 수료했어요.
어두운 조명 아래 또 시작되는
아, 귀여워.
남겨놓는 게 낫지 않을까요? 좀 유정이가 한 번씩 보여주는 것만 해도 그냥.
보여줄 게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래도 저희 수장님인데.
보여줄 게 뭐 아주 없진 않은데.
근데 맨날 저한테 춤 지적하셨잖아요.
지금 잘하는데 그때는 좀 잘 못할 때도 있어가지고.
오, 자신감이 엄청나신데요, 이거?
땡동 출신 아니야?
어, 맞아.
그치.
댄스 동아리?
펭수는 근본이 없잖아요. 그냥 혼자 익힌 춤 아니에요?
근본이 없다.
펭수하고 뭐 이렇게 경쟁할 그런 건 아니지.
저보다 대단하시다는 거예요?
아, 펭수도 잘하는데 근데 뭐 견줄 그런 건 아니잖아.
와우. 임문식 PD가 자신 있나 보네요, 이거? 그러면 우리 뭐 춤 배틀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이, 무슨 배틀이에요, 배틀은.
우리 꺾어줘 한번.
높은 부리 한번.
네, 여기까지 올라왔어, 부리.
그럼 다음 아이템으로 저거 춤 배틀이나 하시죠?
아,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너무 가만히로 보이나 봐.
오, 임문식이.
저 그래도 정예 멤버가 있는데.
자이원배?
저도 해야 돼요?
지금 여기 왜 있겠어요, 자이원배가?
아니,
원배 왜 나왔어?
나도 몰라.
아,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나도 몰라. 아니, 민정 작가님이 갑자기 4주에 한 번 회의 오라고 하고.
이러려고 온 거예요.
와서 앉아있으래.
자, 그럼 자이원배 그리고 펭수.
성화도 좀 관심 있는 것 같은데.
어? 성화?
됐네요.
좋습니다. 그럼 저와 자이원배 그리고 성화 매니저 이렇게 셋이 하겠습니다. 아이템 정해졌으니까 저희는 가겠습니다. 아, 패배는 승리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어요.
실패 아니에요?
펭수.
응?
근데 정말 우리끼리만 해도 괜찮아요?
우리끼리 해도 괜찮죠, 왜요?
거기 춤 되게 잘 춰요.
잘 추잖아요.
성화 씨 잘 춰요?
저 몸치.
자이원배 잘 추잖아.
저 춤춘 거 봤어요?
아, 지금 벌써부터 이렇게 질 것 같은 생각하면 어떡해요?
패배의 가능성을 우리가 언제나 염두에 두고서 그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하지 않을까요?
사람 더 구해보는 건 어때요?
완벽한 승리.
아,
One, two, cha cha cha, let's do cha cha cha. Me and you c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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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 doo. Cha cha cha.
펭수 범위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은데.
One, two, three, four, cha.
범아!
Go, yeah. 왜 그래?
잠시라도 춤을 추고 계시네.
미라!
펭수?
미라 PD? 춤 좋아합니까?
춤은 왜요?
자, 갑시다! 자, 이리 오세요! 좋았어. 정의 춤이 완성됐구만. 들어갑시다. 야, 박수! 야!
워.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저희 다 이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되나 이거?
곡 선정.
좋다.
난 개인적으로 안동역에서 같은 그런 노래가 좋아.
응.
라이브 버전이네.
이거 뭐 노래?
트로트인가 봐요.
뚜두두두 짜자자자자. 박자가 쪼개지는 요 느낌.
아, 잠깐, 잠깐, 멈춰, 멈춰. 아니, 비트가 조금 아쉬워서 그래. 우리는 5명이서 춤춰야 되는데 이거?
다른 사람 의견도 들어봐요.
어떤 노래가 좋아요?
쉬운 거.
저 웃긴 거예요. 안동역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이겨야 된다니까 왜 자꾸 뭐 웃긴 거가 왜 나와요?
어떻게 이겨요?
저희만의 것을 하고 싶은데 이거?
그럼 펭수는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그러게.
사실 하나 생각나는 게 있긴 해요.
뭔데?
우리들을 보여줄 수 있는 노래! 떡을 만들어요!
쿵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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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떡.
뭐 해야 돼?
잠깐, 잠깐, 잠깐!
왜?
왜 갑자기 이제 흥나고 있는데?
지금 불길한 생각이 딱 하나 들었어요.
뭔데?
질 수도 있겠구나. 아니, 지금 다들 오합지졸 같아요, 우리가.
아, 뭐 어때? 재밌는데.
아니, 이겨야 된다고, 범아.
아이, 괜찮아. 즐겁잖아. That is fun.
이거 이러다 질 수도 있겠는데, 진짜 이거?
뭐 전혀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요.
저희 뭐 꾸준히 항상 연습해와서.
근데 왜 임문식 님이 교장인가요? 여러분도 댄스 재능이 남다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의 그 댄스 재능을 알아봐주고.
제가 좀 일깨워줬죠.
EBS의 이수만이랄까?
항상 감사해요.
승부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것 같고.
승패가 있을까요?
즐기는 거죠 뭐.
네, 자유로운 해석에 맡기겠습니다. 펭수 잠깐 앉을래요 여기?
바쁠 텐데 여기까지 왔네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저희 티타임 하고 있어요.
엄청 여유로우시네요.
턱 건드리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한잔 하고 갈래요?
목 좀 축여요.
홍차 맛있는데?
어디 어디 있다 보자.
뭐라는 거야? 보자고.
귀엽네.
펭수는 근본이 없잖아요. 그냥 혼자 익힌 춤 아니에요?
아, 펭수도 잘 하는데 근데 뭐 견주 그런 건 아니잖아.
패배는 승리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어요. 저 이거 좀 잠깐 빌리겠습니다. 야!
펭수! 어떻게 거야? 펭수 괜찮아요.
내가 다 망쳤어. 이거 뭐야? 나 안 해. 이번엔 반드시 승리한다. 자, 음악 큐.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지금부터 떡을 만들어. 자, 잠깐, 잠깐. 범아, 너 왜 거꾸로 해?
응? 아, 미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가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집중하시고 노래 큐.
네.
지금부터 떡을 만들어. 잠깐.
좀 어렵다. 우리 이거 여기 신나는 거 이걸로 바꾸면 안 돼? 흔드는 걸로? 이렇게? 재밌는 것 같아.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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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기 싫습니까?
승리하면 좋죠.
그쵸.
근데 다들 의지가 없어요.
이걸 이렇게 열심히 해야 돼요, 꼭?
열심히 해야죠. 그럼 대충 합니까?
아니, 대충이 아니라 즐기면서 하면 되죠.
지금 즐기는 것 같지가 않아서 그러시는 거예요.
너만 못 즐기고 있는 것 같은데?
무슨 말이야?
우리 웃으면서 하자. Happy happy smile.
즐길 수도 있죠.
간질간질.
장난치지 말고 하세요.
<laughs> 네.
진지하게 합시다. 아, 잠깐! 아니, 지금 연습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그러게 연습한 지 얼마나 됐다고 완벽을 바라는 거야?
완벽이 아니라 너가 지금 계속 틀리고 있잖아.
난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너 말이 좀 심하다. 즐겁게만 하면 된다며.
팀전인데 어떻게 즐겁게만 해? 같이 맞춰서 하는 건데. 아, 다시 해.
야, 너 한숨 쉬었냐?
한숨 안 쉬었다, 조금 쉬었다. 하하.
야, 그렇게 잘났으면 너 혼자 해.
뭐라고?
아, 펭수.
범아. 범아 잠깐만.
몰라, 다 나가. 나 혼자 할 거야.
범아 잠깐만.
노래 큐. 지금부터 떡을 만들어. <laughs> 끊어. 내가 심했나?
펭수.
어?
펭수.
<clears throat> 왜 오셨습니까?
펭수 걱정돼가지고.
이러고 있을 줄 알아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뭐 어쩔 건데요?
우리 승리해야죠. 맞아.
다시 얼른 연습해요, 우리.
정말요?
응.
가운데로.
좋습니다. 그럼 잠깐만. 범인은 안 왔네요?
일단 우리끼리라도 해요. 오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하겠습니다. Music cue! 지금부터 떡을 만들어. 떡을 만들어.
Welcome to your life. We will find you acting on your best behavior. Turn your back on Mother Nature.
펭수.
왜요?
준비 다 됐어요?
준비는 옛날부터 돼 있습니다. 멜빵을 입으셨네요?
이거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예요. 근데 왜 오늘 4명밖에 없어요? 아까 5명이라 들었는데?
그건 알 바 없습니다.
우리랑 상관없지 뭐.
우린 3명으로 이길 수 있으니까.
누가 먼저 할까요?
도전장을 내밀었으니까 우리가 받아줘야 되겠지? 우리부터 할까?
그렇게 합시다.
Music cue.
와우. 오. 소품도 준비했어.
얼쑤?
오.
뭐야? 뭐야? 참나.
말이 안 나오네.
이런 거 해줘야 우리도 가자.
이걸 이렇게까지 준비했단 말이야.
펭수, 다음 무대 할 수 있겠어요?
할 거다! 참나. 우리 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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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고 있는 것 같은데.
뮤직!
잠깐!
어?
펭수야, 범이 왔다.
어?
엄마!
엄마!
아니, 이 팀에 비주얼이 없는 것 같아서 춤춘 것도 아깝고.
엄마, 와줬구나.
그래, 함께잖아.
내가 미안했어.
나도. <laughs> 누구야?
멋져.
누구야?
누가 우리 펭수 괴롭혔어?
임문식이.
뭐 5명이라고 달라질 건 없으니까.
척이야?
그러니까.
하, 패션은 우리가 더 나아.
그래, 즐기는 거야. 뮤직 켜! 지금부터 떡을 만들어요. 떡을 만들어요. 하얀색의 찹쌀떡, 쫄깃쫄깃 달라붙는 떡, 하얀색의 맛있는 떡, 찹쌀떡부터 착착착착 찹쌀떡을 먹으면은 입안에서 팥이 가득해요. 그걸 먹고 공부하면 찰떡부터 그러면 수능 만점 많대.
맛있는 떡. 맛있는 떡.
언제 끝나?
펭수 진짜 잘 준비했는데 그래도 우리 승부는 승부니까.
당연하죠.
지금 여기 스태프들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 환호를 한번 들어볼까요?
좋습니다.
오케이.
그럼 펭수TV 잘했다! 환호 주세요! 야!
네. 네, 그럼 임문식 댄스 스쿨이 잘했다. 환호 주세요!
펭수 미안해요. 우리가 좀 더 열심히.
내가 너무 늦게 왔나 봐, 펭수야.
미안해요.
아니야, 괜찮아. 우리 즐겼잖아요? 그죠?
그래!
맞아요.
펭수 진짜 좋은 승부였어요.
다음엔 안 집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다음에 또 하는 거예요?
그땐 줄만 하시는 걸로.
저 드라마 초대받았습니다. 너무 떨려요, 이거.
대사 한번 틀렸더라고요.
신인 배우 펭수입니다.
막내도 서.
네?
저는 저 글러브는.
왜?
데뷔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야구 선수다라고 생각하고.